안녕하세요, 도진입니다.
도진이 친언니 도영이에요.
<laughs> 오늘 찍어볼 영상은 바로 친언니에게 춤 알려주기 육 탄. 이번에 또 엄청 핫한 그 신인 걸그룹 스테이씨의 에이셉을 언니한테 쉽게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갈까요? Let's go!
응. 일단은
일단은 우리 한번 시작하기 전에 하는 언니와의 막무가내 춤. 그냥 눈으로 본 춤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자.
어. 근데 제가 스테이씨 엄청난 팬이라서 내가 직캠을 진짜 많이 봤단 말이야.
음.
그래서 외웠어.
많이?
어, 일단 안 보고 좀 따라 할 수 있는?
그럼 노래만 틀면 돼?
어, 근데 오늘 쳐보는 건 처음이거든?
응.
근데 약간 그 본 걸로 따라 할 수 있어.
오.
니 추는 것도 많이 보고.
어. 오케이, 한번 보겠어요.
아마 제일 잘할걸?
오. 오. 오! 잘하는데?
어때?
어, 진짜 잘하는데? 어, 완전 잘하는데? 어, 이때까지 한 거 중에 제일 낫다, 진짜로.
제일 낫지? 근데 진짜 많이 봤어.
근데 뭔가 많이 본 티가 나. 전체적인 안무 틀은 아는 것 같아.
얘가 이번 거 제목을 바꿔야 되나? 재능충.
재능충 언니에게.
재능충?
어, 괜찮은데, 진짜로?
어, 맞다. 있고.
근데 그 약간 안무를 따려고 거울 모드를 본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추는 무대를 보니까 언니가 거울 모드로 땄어.
어, 어. 아, 거꾸로야?
반대로. 어. 그, 어, 반대로 친 거를 고치는 게 제일 힘든 거 알지?
어떻게 그럼 다시 수정해야 돼? 어, no. 쉽게 알려줘.
그럼 sometimes 내가 생각해 약간 이거 잔발 하다가 sometimes 내가 생각해 도 때 살짝 앉아야 돼.
이렇게.
어, 도 하고 골반 이렇게 I think anyway 이렇게 착착. 어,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I think anyway 됐어 하고 이제 왼발 앞으로 하면서 오른손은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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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A가 이렇게 하면 또 A가 아니잖아요. 그냥 가위바위보 했을 때 그 G처럼 너무 쫙 안 벌려도 되고.
아,
시, 시작. ASAP. 이게 여기서 바로 오는 게 아니라 약간 슥 하고 어 같이 이렇게.
어, 아,
어, 시, 시작. ASAP 내 반쪽 아니 반. 근데 계속 쫙쫙 눌려야 돼.
아,
으야 으이 으야 이 이렇게.
알겠어.
ASAP 내 반쪽 아니 반. 됐나?
어,
하고 트, 트, yes. 근데 왼쪽 팔꿈치 완전 일자로.
이렇게?
어, 이렇게 하고 엉덩이를 앞으로 보여줬다가 완전 아니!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보여주라는 말이 아니라 엉덩이를 자랑할 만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완전 하고 카피.
예. 음. 완전 카피.
어, ASAP 내 반쪽 아니 완전 카피. 이거 이상한데? 이거 손 이상하다.
어, 뭐지?
오른손이 안으로.
아니,
이게 무슨 춤이야? ASAP 내 반쪽 아니 완전 카피. 됐나?
응.
여기서 이제 어려워. 손을 이렇게 나와 나와 나 하고 와 때 주먹 쪄봐봐.
왜?
나와. 오케이? 나와 똑같아. 됐어. 그 정도.
좋아, 좋아.
어, 하고 여기서 바로 골반을 타다당.
응.
어, 내 맘 자라 하고 언니가 왼발 뒤로 먼저 하고 라주 에이셉 이렇게 하고 언니랑 거울.
음.
트름했지?
아.
아! 아! 깜짝 놀랐네.
아니, 네가 거기로 갈 줄 몰랐지.
으악. 셉 하고 언니는 오른발을 뒤로 하면서 오른손 넘겨야 돼. 어, 중심이 이쪽에 있어야 돼. 허리 넣고요. 어깨는 피세요. 이렇게 이렇게 앞에 있다가 착 뒤로 몸이 곧게 뻗어야지.
응.
오케이? 어. 여기서 자석 붙듯이 착. 어. 눈앞에 나타나죠. 왼발 왼손 먼저.
자, 왼손 먼저.
저 걸어, 당당히 걸어. 그냥 완전 당당하게.
아,
여기까지 해볼까 그러면?
어.
빨리 꾹꾹이 좀 하고 싶지 않냐 지금?
맞아.
혼자 질주하는 거 다 보이거든?
A,
A 스텝 하고 찍을 거거든?
A, 셋.
근데 언니가 단발이잖아. 머리 풀어봐 한번.
어,
어, 머리 풀어서 여기 있다가 탕 쳐줘야 돼 언니가.
응.
그렇게! 넘어간 상태에서 계속 찍는 거야. 엉덩이가 많이 내려왔다 올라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에이 셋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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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상체도 약간 흐흐흐흐
후, 후, 후.
몸에 익을 때까지 계속해 언니가.
이렇게.
어, 그리고 이대로 찍을 건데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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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줘. 주먹 칠 때 언니가 이렇게 하잖아.
응, 응.
그러면 얘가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잖아. 그러면 안 되고 최대한 혼자 있는 시간을 어 머물러 있어야 돼.
여기에 머물려, 살짝.
그러니까 여기에 꾹 눌렀다가 도착하기 직전에 떼.
어.
두두 두두 뚜 뚜.
눈앞에 나타나줘. ASAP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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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완전 비슷한데 지금 나랑? 여기서 후우 오른손을 위로. 약간 왜? 이런 거 먼저 해야지. 왜?
어.
왜를 어 먼저 알겠지?
아, 왜? 어, 오케이.
오케이?
왜?
어 오른손 A 셋 어 셋 셋 날리는데 끝까지 날리면 안 되고 요만큼만 날리고 빡!
뚜루루루루루루. 셋. 내가 잘하는 거야. 날리기.
잡아야 돼. 다리 이렇게 빡! 퉁 하고 퉁 안으로 퉁. 아, 손 내려야지. 뜬 하고 뜬. 왜 이렇게 되는 건데? <laughs> 너무 과하게 했잖아.
엉덩이에 너무 집중. 알겠어.
날리고 펴. 엉덩이 호이. 이거는 금방 배워.
오케이.
오케이.
반짝할 거면 시작도 않는 걸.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ASAP 내 반조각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나만 잘 알아줘. ASAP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ASAP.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No, I'm not picky. 가끔 까탈스럽대. It's okay, but I care. 'Cause 넌 때 아닌데.
이해하게 될걸 너만 나타나면. So baby hurry up. I'm just waiting on. 달콤하기만 해.